양반다리가 잘 안되거나 갑자기 허벅지, 종아리가 땡기신다고요? 그렇다면 당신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따라만 해도 건강해지는 채널. 하루에 일 분만 투자하세요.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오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오쌤입니다. 오늘은 고관절 스트레칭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병원에 오셔서 치료를 받아보신 적이 있으시다면 고관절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고관절은 절구관절로서 다양한 움직임을 만들 수 있는 관절인데요. 다양한 움직임을 가진다는 건 그만큼 유연성을 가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고관절이 뻣뻣할 경우 허리나 엉치에 통증을 발생시키기도 하고요. 한쪽만 뻣뻣하다면 척추의 비틀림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중요한 고관절 스트레칭 준비해봤으니 같이 따라해보세요. 무릎을 골반 두 배 넓이만큼 벌려주세요. 안쪽 복숭아뼈가 바닥에 닿게 발끝을 바깥으로 돌려주세요. 앞으로 엎드려 플랭크 자세를 취하세요. 오리 엉덩이를 만들어 뒤로 보내세요. 고관절 안쪽이 뻐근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몸을 앞뒤로 움직여 고관절을 스트레칭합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기역자로 만들어주세요. 그대로 몸을 뒤로 보내주세요. 동작 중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게 하세요. 양쪽을 모두 스트레칭하세요. 다리를 사십오 도 바깥으로 벌려주세요. 한쪽 무릎이 반대쪽 뒤꿈치에 닿게 보내주세요. 이때 몸통도 같이 돌려주세요. 고관절의 내, 외 회전을 동시에 평가할 수 있습니다. 무릎이 뜬다면 외회전이, 엉덩이가 떨어진다면 내회전이, 뻣뻣한 회전 방향이다 생각하시고 그쪽으로의 스트레칭을 집중적으로 해주세요. 저는 내회전이 뻣뻣하여 눌러줍니다. 앞선 스트레칭을 이용한 운동입니다. 동작 마무리 단계에서 몸통을 세워주세요. 이는 엉덩이 근육의 강화 및 코어 강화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좌우로 수행해 보시면 좀 더 어려운 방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해당 방향으로 운동을 집중하세요. 이 운동은 고관절에서 중요한 힙힌지 동작을 연습하기에 좋습니다. 동작을 반복하셔서 건강한 고관절 만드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